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남자라면 드래곤볼의 5천크스를 아실 겁니다. 당신이 NFT 투자자라면 지금 이 순간부터 슈퍼 지릴라를 아시게 될 겁니다. 지난 2월 우리를 설레게 했던 바로 그 시기죠. 돈 복사가 이렇게 쉬웠나? 라고 했을 그 타이밍에 기똥차게 등장한 지릴라. 오픈시 거래량 글로벌 1위를 할 정도로 큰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하지만 메타콩즈라는 큰 그늘에 가려져 빛을 보지 못했던 지릴라가 이번에 드디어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조만간 이더리움 체인으로 넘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지릴라는 넘어가기 전 슈퍼 지릴라로의 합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릴라 2개와 100MKC 혹은 콩즈 홀더들에게 airdrop 됐던 뮤턴트 콩즈 2개와 100MKC만 있으면 이들은 슈퍼 지릴라로 합성되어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그야말로 대반격 스멜 내지 않습니까? 이미지들이 와, 솔직히 국내 NFT 중 역대급 이미지 아닌가요? 근데 이런 멋있는 이미지뿐만 아니라 슈퍼지릴라 코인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거 큰 거 옵니다. 첫 번째로 8월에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때부턴 현금화가 바로 가능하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이건 또 못 참는데 나 카오스 아레나라는 이름의 복권을 포함한 다양한 놀거리를, 즉 가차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인피니티 마켓에서의 여러 컨텐츠는 물론 슈퍼지릴라 코인 이 자체로 매달 1회에서 2회 minting이 가능할 예정입니다. 이건 뭐 코인 가격 방어하겠다는 엄청난 혜택 같은데 여기에 당연히 생태계가 커지면 커질수록 다양한 소각처가 나올 테고요. 이번에 슈퍼지릴라 합성이 오픈하면 딱 10일간 이벤트를 준비했다는데 이 기간 안에 합성을 진행하면 소량의 가스비만 발생하고 migration 비용은 따로 들지 않으며 원래 필요한 100개의 MKC만 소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합성하자마자 바로 슈퍼지릴라 코인이 채굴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채굴하시다가 8월에 거래소에 상장되면 바로 현금화가 되겠고요. 슈퍼지릴라와 슈퍼뮤턴트 이렇게 한 쌍이 있으면 베이비 지릴라를 airdrop합니다. 아니 잠깐만, 생긴 게 이렇게 세게 생겼는데 베이비는 과연 어떨까 궁금하네요. 그리고 이벤트가 끝나는 시점인 7월 16일에 스냅샷을 찍고 이 슈퍼지릴라를 많이 보유한 홀더 5명에게 무려 LGO NFT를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 참고로 LGO NFT는 내일 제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도 airdrop 2개를 가져왔습니다. 솔직히 minting에서 돈 벌자 하는 시절은 끝나지 않았을 수는 있지만 확실한 건 지금은 절대로 그 시기는 아니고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땐 지릴라 홀더들 중에서 NFT 시장을 많이 떠났다면 소수밖에 없는 슈퍼지릴라의 값어치는 더욱 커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조심스럽게 말해봅니다. 그리고 rarity를 이용하여 재밌는 요소까지 추가했는데요. 1위부터 30위까지는 찰스장 작가님의 배경이 들어가며 추후 슈퍼지릴라 코인으로 minting하는 프로젝트의 NFT를 airdrop, 순위 31위부터 500위까지는 확정 활의권 등 rarity를 포함한 컨텐츠가 눈에 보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슈퍼지릴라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